하늘말 사전.
안녕하세요. 하늘말 사전입니다. 성경을 읽고 싶지만 뜻을 몰라 답답할 때 하늘말 사전을 시청하시면 명쾌한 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비유한 씨입니다. 씨는 우리 생활 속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사물이죠. 매일 먹는 쌀밥이나 주변에 심겨진 나무의 열매 같은 식물에서부터 동물에 이르기까지 모든 생명은 씨에서 시작됩니다. 예수님께서는 천국의 비밀을 알리기 위해 씨를 비유로 들어 말씀하셨는데요. 마가복음 4장 13절에 너희가 이 씨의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냐고 하셨습니다. 즉 씨에 대한 비유가 모든 비유의 기초가 되고 천국 비밀을 씨로 빗대어 말씀하셨기 때문에 씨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. 그렇다면 비유한 이 씨의 참뜻은 무엇일까요? 누가복음 8장 11절에 보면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데요. 그러므로 성경에서 말하는 씨는 바로 말씀인 것입니다. 세상의 육적인 씨는 종류가 수만 가지입니다. 하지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비유한 씨의 종류는 몇 가지일까요? 바로 두 가지입니다. 마태복음 13장 24절에서 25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좋은 씨를 밭에 뿌리셨지만 밤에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덧뿌리고 갑니다. 영의 세계가 하나님의 세계와 사단의 세계, 이 두 가지로 나뉘기 때문에 비유한 씨의 종류도 두 가지입니다. 즉 하나님의 씨와 마귀의 씨, 하나님의 말씀과 마귀의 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씨도 두 가지가 있다는 걸 알았는데요. 중요한 건 이 두 가지 씨로 낳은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깨닫는 것입니다. 마태복음 13장 38절의 말씀을 보면 좋은 씨는 바로 천국의 아들들이라 하시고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라고 합니다. 내가 어떤 씨로 나느냐에 따라 천국과 지옥으로 나뉘기 때문에 이 천국의 비밀은 곧 씨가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 안에는 어떤 씨가 있나요? 내 안에 하나님의 씨가 있는지 혹여 사단의 씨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닌지 분별할 수 있어야겠죠? 교회만 열심히 다닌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, 곧 하나님의 씨가 내 안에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하늘말 사전.